오늘은 생각보다 너무 간편한 샥슈카, 에그인헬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깊이감이 약간 있는 후라이팬에 만들어도 좋지만 저는 오늘 새하얀 코닝웨어 냄비에 만들어 봤어요. 달군 냄비에 버터를 넣고 잘게 썰은 양파와 베이컨을 볶아주세요. 준비해둔 햄이 있다면 같이 넣어도 좋아요. 파프리카를 넣고 살짝 볶은 뒤 준비해둔 토마토 소스를 넣어주세요. 소스가 끓으면 모짜렐라 치즈를 취향껏 올려주세요. 냉동실에서 꺼냈더니 진미채 같죠? 이제 에그인헬의 주인공 달걀을 올려주세요. 한 두세 개 정도 올리면 될 것 같아요. 달걀 흰자가 뿌얘지면 불에서 내려주세요. 짜잔! 너무 순두부찌개 같나요? 마지막으로 생 바질이나 파슬리를 무심한 듯 툭툭 올려주세요. 저는 파마산 치즈도 올렸어요. 드디어 에그인헬 완성!